안녕하세요. 이번 강의는 Ace of Swords, 검의 에이스. 보통 에이스 카드는 사람이 나와 있지 않죠. 그리고 구름 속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 성물을, 상징물을 쥐고 있습니다. 이 카드는 검카드로 검을 쥐고 있고요. 다른 카드와 다르게 영광스러운 마치 면류관과 왕관을 상징하는 것이 칼끝 위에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이게 어떻게 보이시나요? 이 카드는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많이 틀립니다. 하지만 이 카드는 마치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중에서 검은 겨울이 막 지난 봄과 같은 카드입니다. 에이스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저 개인적으로는 군사 카드라고 저는 부릅니다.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에게 지략을 줍니다. 마치 이 카드를 보면 역사 속에 있는 제갈공명이 생각이 납니다. 제갈공명이 마치 검 sword, Sword of Ace와 같은 기질을 갖고 있지요. 이 Ace of Sword는 냉철합니다. 그리고 모든 것을 직관적으로 잘 선택하고 전술적인 면이 뛰어납니다. 하지만 때로 이성을 잃으면 너무 냉혈적으로 돼서 잔인성을 나타나기도 하지요. 그리고 무엇보다 명예를 중요시합니다. 그래서 마치 명예를 상징하는 면류관 왕관이 검 위에 있네요.
자, 여러분들은 이 카드를 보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? 네, 이번 카드는 Ace of Swords, 검의 에이스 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